일본에는 삼 대가 하는 집이 아니면 요리도 아니다 라는 유명한 속담이 있습니다. 이는 전통과 역사가 깊은 음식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일본에서는 음식점이나 가게가 백 년 이상 운영되는 것이 일반적이며 이런 가게를 신이라고 부릅니다. 신이는 단순히 오래된 가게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역사와 전통을 지닌 장소로서 문화적 가치가 높습니다. 오래된 가게의 풍부한 역사. 일본의 음식점들은 대부분 이십 년을 한 주기로 삼아 계산할 때 육십 년 이상 된 가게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오랜 세월 동안 영업해온 곳이 아니라 그 가게가 어떻게 세대를 이어가며 운영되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는 약 이만 칠천삼백 개의 백 년 이상 된 가게가 존재합니다. 이 중 이백 년 이상 된 가게는 삼천구백삼십칠 개, 오백 년 이상 된 가게는 백사십칠 개, 그리고 천 년 이상 된 가게는 무려 스물한 개에 이릅니다. 이처럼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가게들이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역사적 배경과 문화적 가치. 일본에는 오래된 가게와 관련된 다양한 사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백칠십팔 년에 설립된 고온구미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으로 알려져 있으며 칠백오 년에 설립된 게이훈간 여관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숙박업소로 기네스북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게들은 단순히 음식이나 숙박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 문화와 전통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일본에서는 오랜 역사를 지닌 가게들이 특별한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사회가 전통과 신뢰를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본에는 와라는 중요한 개념이 존재합니다. 와는 일본 문화의 핵심으로 사회의 조화와 질서를 중시하는 가치관입니다. 와의 개념과 사회 구조. 와는 한문으로 조화를 의미하며 일본의 음식 문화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회 구조에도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개인의 개성과 욕망보다 공동체의 조화와 안정이 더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이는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야 한다는 믿음으로 연결됩니다. 이러한 가치관은 일본의 전통적 계급 사회에서 기원한 것으로 각 계급은 그에 맞는 역할과 직업을 수행해야 하며 이를 어길 경우 사회의 질서가 무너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계급 구조는 일본 역사 속에서 오랜 세월 동안 유지되어 왔으며 일반 백성은 정해진 직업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내가 우동 가게의 아들로 태어난다면 아버지의 뒤를 이어 우동을 만드는 것이 나의 운명이 될 것입니다. 내가 더 맛있는 우동을 만들고 싶거나 사업을 확장하고자 하더라도 이는 사회의 규범과 충돌하게 됩니다. 이런 행동은 곧 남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으로 간주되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대를 이어가는 가게의 운영 원칙.
일본의 음식점들은 그들이 세대에 걸쳐 운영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가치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가게가 운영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랜 기간 동안 운영되면 자연스럽게 단골 손님이 생기고 고객의 신뢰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경제적인 위기에도 망하지 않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수백 년 된 음식점들은 대부분 규모가 작지만 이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운영됩니다. 이런 곳들은 대개 전통적인 방식으로 운영되며 요리의 맛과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를 통해 단골 손님이 생기고 음식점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오랜 가게들이 어떻게 대를 이어가며 오늘날까지 존재할 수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핵심 요소를 살펴봐야 합니다. 일. 가족 경영의 중요성. 대부분의 오래된 가게는 가족 경영 형태로 운영됩니다. 이는 전통과 기술, 그리고 가업의 가치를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자신이 축적한 기술과 노하우를 물려주면서 자녀는 그 전통을 이어받아 새로운 방식으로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이런 연속성은 가게의 정체성과 품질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족 구성원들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비즈니스에 대한 책임감을 가집니다. 자녀가 가업을 잇지 않으려 하더라도 그들이 느끼는 가족의 전통과 의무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는 가족의 명예가 중시되며 이는 대를 이어가는 음식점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 품질과 기술의 지속적인 개선. 일본의 오랜 음식점들은 품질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심혈을 기울입니다. 이는 단순히 전통적인 레시피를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맛과 서비스를 발전시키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손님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특히 일본의 요리사들은 자신의 기술을 연마하기 위해 평생을 바칩니다. 장인 정신이 뚜렷한 일본에서는 요리사들은 자신의 작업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요리에 고스란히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 수십 년의 훈련을 거친 장인의 손길은 그 음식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삼. 지역사회와의 관계. 오래된 가게는 단순히 상업적 공간이 아닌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존재합니다. 이들은 지역 주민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그들이 제공하는 서비스나 제품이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 또한 고려합니다. 지역 행사나 축제에 참여하거나 후원을 통해 지역 주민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이러한 연계는 고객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런 관계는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되며 지역 주민들은 해당 가게를 가족처럼 여기게 됩니다. 따라서 가게가 위기에 처하더라도 지역 주민들이 지원하고 도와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음식점이 오랫동안 존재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사. 보수적인 경영 전략. 일본의 오래된 음식점들은 대개 보수적인 경영 전략을 취합니다. 급격한 변화보다는 안정적인 경영을 선호하며 무리한 확장이나 변화를 지양합니다. 이는 기본적으로 일본 사회의 안전지향적인 특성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장기적으로 가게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합니다. 물론 시대의 변화에 맞춰 약간의 조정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주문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젊은 세대를 겨냥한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등의 변화를 통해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 역시 기존의 전통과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집니다. 오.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 일본의 오래된 음식점들은 그 자체로 문화유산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음식이나 서비스의 품질을 넘어 일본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사람들의 삶을 반영하는 공간으로 인식됩니다. 이런 가게들은 일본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방문객들에게 일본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일본 요리를 제공하는 음식점은 단순히 식사를 하는 장소가 아니라 일본의 미식 문화와 사회적 가치관을 느낄 수 있는 체험 공간이 됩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런 가게를 찾아 일본의 전통을 경험하고 이를 통해 일본의 문화와 역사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습니다. 육. 사회적 기대와 가치관. 일본 사회에서는 오랜 전통과 역사를 가진 가게에 대한 존중이 깊습니다. 이러한 가게는 단순한 상업적 공간이 아닌 그 지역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체현한 장소로 여겨집니다. 일본인들은 오래된 가게가 가진 고유한 가치와 품질을 인정하며 이를 소중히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가게가 문을 닫는 일은 지역 사회의 큰 손실로 받아들여지며 많은 이들이 이를 방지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기대는 고객의 행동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오래된 음식점을 찾을 때 그 음식이 단순히 맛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가게가 가진 역사와 전통 그리고 그곳에서의 경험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이해합니다. 이는 고객이 해당 가게를 지속적으로 찾는 이유 중 하나가 됩니다. 칠. 지속 가능성에 대한 철학. 일본의 오래된 가게들은 지속 가능성에 대한 깊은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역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고 환경에 대한 책임을 다하며 지역 사회와 조화롭게 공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고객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식을 가져다주며 장기적으로 가게의 신뢰성과 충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가게들은 지역 농산물을 사용하여 신선하고 건강한 음식을 제공합니다. 이는 지역 경제를 지원하고 고객들에게는 신선한 재료를 통해 건강한 식사를 제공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상호 이익 구조는 고객과 가게 간의 유대를 더욱 강화시키며 고객들은 가게의 가치에 공감하게 됩니다. 팔. 변화하는 시대의 적응. 시간이 지나면서 소비자들의 취향과 생활 방식은 변화합니다. 오래된 가게들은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현대적인 요소를 도입하거나 온라인 판매를 통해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강화하는 등의 방식이 있습니다. 이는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소셜미디어와 디지털 플랫폼의 발전으로 인해 가게들은 자신의 브랜드를 더 효과적으로 홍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음식점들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을 통해 자신의 요리나 가게의 분위기를 공유함으로써 전 세계의 소비자들에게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젊은 세대가 전통 음식에 대한 관심을 갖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구. 전통의 재발견. 일본의 오래된 가게들은 그들의 전통적인 음식과 기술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레시피를 활용하면서도 현대적인 플레이팅이나 새로운 재료를 접목시켜 색다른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은 고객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선사하며 전통의 가치를 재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런 변화는 특히 관광객들에게 매력적이며 그들은 오래된 가게에서의 경험을 통해 일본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일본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동시에 가게의 지속 가능성에도 기여합니다. 십. 결론적으로 일본의 오래된 가게들은 단순한 상업적 공간이 아닙니다. 그들은 역사, 전통, 가족의 가치를 반영하며 지역 사회와의 유대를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이러한 가게들은 일본인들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 자체로 일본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게들이 계속해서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단순히 오랜 역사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족의 전통과 기술을 계승하고 지역 사회와의 유대를 강화하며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운영되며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문화의 다양성과 깊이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결국 일본의 오래된 음식점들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곳이 아닌 문화와 전통을 전달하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그들은 고객들에게 일본의 정체성을 체험하게 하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그 전통을 이어갈 것입니다.